자, 안녕하세요. 구월 칠일 다섯 시 십삼 분 월요일날 시초가에서 빠르게 일, 이, 삼 퍼센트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한번 찾아보죠. 늘 하던 방식대로 일삼공사, 이제 이거를 계속 같은 방식으로 하는 동영상을 꾸준히 올렸으니까 보신 분들은 이제 하실 줄 아시겠죠? 일단 시간외에서 등락률, 거래량 좋은 것들 갖다 놓고, 이건 동전주네요. 이건 안 하고 오 퍼센트까지만 할까요? 여기까지 다 할까? 일단 후보 선수니까 뽑아 놔 봅시다. 요까지 이 퍼센트대까지. 그리고 얘들은 상한가가 갔으니까 매수 잔량이 있는 거고, 드림시큐리티보다는 엠지엔솔루션이 낫죠. 음, 좀 괜찮은 것들 위로 올려놓고, 어차피 월요일날 아침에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아홉 시 직전까지 계속 거래량 보고 체크한다 그랬죠. 이렇게 해서 예비 순서들 뽑아놓고, 두 번째는 어떻게 뽑는다 그랬어요? 상한가 갔던 종목들에서 예상 누르고 예상 체결량, 예상 등락률 높은 거에서 체결량 긍정적인 것들 찾아서 후보 선수 한두 종목 뽑고, 섹타, 이제 코로나 섹터만 있는데 각종 섹터에서 이건 이제 피봇 관련, 보핏 관련 몇 개 안 되죠. 뭐 자기가 나름 관심 있는 종목들 모아놓은 거에서 거래량 괜찮은 거, 등락률 괜찮은 거 찾아서 쭉 추려놓은 다음에 이 모양, 뭐 딱히 어떤 지표가 없으니까 저는 저 나름대로 종목 많으니까 어떤 종목을 사도 빠르게 일, 이, 삼 퍼센트를 낼 수는 있을 건데 좀 더 효율적인 걸 찾기 위해서 나름의 방법. 상한가 갔던 종목들은 상한가 가고 뚜죠. 거래량 줄고 이건 의미 없다 그랬죠.
하이로닉 그렇고, 미용기기, 의료기기, 엠젠솔루션, 스마트 홈네트워크, 화재방지, 배터리 이슈가 있었던 섹터군들. 이게 좀 안 좋네요. 여긴 괜찮은데. 엠젠솔루션, 하이로닉 했고, 하이트론, 또 보안주, 물리, 동전주는 안 한다. 컨디션이 좀 좋지 않아서 목소리가 아름답지가 않습니다. 구독자님들 이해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원래는 굉장히 아름다운 목소리인데 음, 감기에 걸려가지고 썩 그렇게 듣기 좋은 목소리가 아니네요. 드림시큐리티 이런 섹터래요. 음, 이 괜찮네요. 괜찮은 거 올려. 구분해놓고. 피플바이오, 탈모 치료, 얘도 마지막이 좀 높네요. 얘도 올려. 피비아이는 했죠. 신라섬유, 섬유? 섬유가 왜? 잘 모르는 회사인데. 기업 분석을 어디서 보죠? 기업. 휴대폰 관련 부품이네요. 굳이 잘 모르고 어려운 걸 할 필요는 없다 그랬죠. 대봉 엊그저께 했던 거네요.
자, 세 개. 이십일 선, 육십일 선, 이십일 선이 이공육공 골드 됐네요. 박스권 만들고 있고, 여기서부터 박스권 만들고 있죠. 음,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이십일 선, 육십 선 돌파했죠. 오일선이 십일 선하고 붙었고, 오십, 이십, 육십 정배열 만들어가고 있고, 보조지표도 얘만 좀 꺾였는데 얘가 이렇게 살짝 올라오면 더 좋은데 수평으로 가든지, 나머지 보조지표도 긍정적이고 거래량 줄여가면서 올라갈 준비하는 것 같아요. 드림 시큐리티 일단 일 차, 이 차 저항선까지 여기까지 칠 퍼센트 구간대. 월요일날 어떻게 갭이 뜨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피플바이오 얘도 여기서 조금 더 횡보하다 슈팅 나올 가능성이 있다. 언덕 여기까지 이십 퍼센트 구간이네요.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월요일날 매수매도 조건이 안 맞더라도 화요일도 수요일도 이건 살펴봅시다. 피플바이오 어, 지금 초입 단계 같으니까. 엑스게이트 이공육공 골드 날려 그러는데 지표가 얘도 한번 지켜봅시다.
음, 매끄럽지가 않네요. 일단 세 개 월요일날 지켜보고, 피플바이오는 월요일날 혹시 매수 대상 조건에 안 맞더라도 관심 종목에 넣어두세요. 음, 경창산업 계속 모아간다 그랬죠? 어저께 경창산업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윗꼬리 계속 다니까 장중에 급등하면 반매도 하고 떨어지면 매집 구간 안에서 계속 분할해서 매집한다. 어느 순간 이공육공 골드 나면서 전고점을 돌파할 그런 날이 올 수도 있다. 언제 오냐? 음, 안 오면 말고, 안 오면 계속 샀다 팔았다 하면서 약수익 가져간다. 자, 월요일날 계속 한번, 이걸 그냥 사는 거 아니에요. 월요일날, 어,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아홉 시 직전까지 예상 체결 거래량이랑 등락률, 등락률 갭이 너무 높으면 안 들어갑니다. 브이아이 걸렸다 빠졌다 올라가기도 하니까 시초가 아래로 깨고 내려가면 시작에서 올라가면 다행이지만 이렇게 올라가지 않고 시초가 아래로 깨고 내려가면 기다렸다가 한 네 개, 다섯 개 봉 보는 거예요. 십오 분 정도, 십 분에서 십오 분 깨고 내려갔다가 지지하고 시초가 다시 올라오면 지지하는 거 확인하고 이때 매수. 급하게 안 하셔도 돼요. 어차피 우리는 일, 이, 삼 퍼센트 안에서 수익 내고 나올 거니까 지지하는 거, 시초가 돌파, 이게 시초가라고 하면 돌파, 지지 못하고 계속 횡보하죠. 이러다 아래로 빠질 수도 있어요. 돌파, 쫓아가서 매수하지 말고 이게 삼 퍼센트가 넘으면 이분의 일 선 거서 매수하고 삼 퍼센트가 안 넘으면 다시 내려오니까 지지, 여기서 사는 거예요. 깨고 안 내려갔으니까 지지. 아셨죠? 이거 다 그냥 매수하는 거 아닙니다. 처음 오신 분들 이 종목 다 매수하면 안 됩니다. 그냥 밑으로 쭉 빠질 수도 있어요. 음, 처음 오신 분들은 지난 영상 시초가 매수 매도 어떤 기준으로 어떻게 하는지 어, 육, 칠, 팔월 달에 올려드린 영상 다 보셔야 돼요. 그래야 이해됩니다. 기존 구독자분들은 뭐 어차피 잘 하시니까 아침에 잘 하십시오. 자, 끝.